어느 더운 여름날에 수박 장사가 그날따라 장사가 잘 안 됐어요. 일찍 장을 거두고 차를 몰고 집으로 가는데 너무 안 팔려서 화가 나가지고 그래서 차를 막 몰았어요. 신호도 위반하고 또 과속에다가, 그러다가 어느 순간 야, 내가 이러다 큰일 나지 하는 마음이 들어서 이제 천천히 가야 되겠다 하고 속도를 줄이기 시작을 했어요. 속도를 줄이면서 그 안정된 마음으로 백미러를 탁 보니까 경찰차가 따라 붙은 거예요. 예? 난 맘 잡고 좀 천천히 가려고 그랬더니 그 이전의 상황을 경찰이 봤는지 경찰차가 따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또 감정이 쫙 일어나면서 내가 저 경찰차를 따돌려야지, 그런 마음으로 또 막 속도를 조금 더 내면서 골목으로 들어갔다가 큰 길로 나왔다 막 이러면서 가는 거예요. 어, 근데 이 경찰차가 막 따라오는 거예요. 정신없는 추격전이 이어집니다. 야, 이러다 정말 큰일 나겠다. 차라리 자수하고 광명 찾자 하는 마음으로 차를 도로가에다가 쫙 붙였어요. 그랬더니 경찰차도 쫙 붙였어요. 그리고 경찰차에 경찰이 내리겠죠. 내려가지고는 창문을 내리라고. 떨리는 마음으로 창문을 착 내렸어요. 그랬더니 그 경찰관이 그러는 거예요. 수박 한 덩이 주슈. 예? 결국 수박 사겠다고 따라오는데 도둑이 지발저린 거죠. 그렇죠? 자기가 잘못한 게 있으니까. 그래서 이 경찰이 따라오나 싶어서 진즉에 수박 하나 팔고 빨리 집에 갔으면 좋았을 건데 도둑이 지발이 저린 거죠. 자기가 자기를 제일 잘 아는 거예요. 그렇죠? 자기 죄도 자기가 제일 잘 알고, 자기 양심도 자기가 잘 알고, 자기의 어리석음도 자기가 잘 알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내가 나를 제일 잘 알 것 같지만 예, 엄청난 착각이죠. 나보다 더 나를 잘 아는 분이 있죠? 내 아내나 내 남편이 아니라 누가 있어요? 하나님이 계셔요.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 바로 하나님이셔요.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릴 만큼 위대하고 광활한 분이시면서 동시에 우리 각 사람의 머리카락까지라도 다 세신 바 되는 그 섬세함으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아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걸 잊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저도 나름대로 꼼꼼한 성격이고 세심한 성격이에요. 제가 아침에 강단에 탁 섰을 때 우리 정재숙 집사님 옆에 딸내미가 와서 앉아 있더라고요.
큰딸 이름이 효미였나, 작은 딸 이름이 효미였나, 저 딸이 효정인가 큰딸이 효정인가, 머릿속에 그 생각도 하고, 또 새가족 환영할 때 일으켜 세울까 말까 그 생각도 하고, 제가 그 생각을 하게 되는 이유는 뭐예요? 내가 얼굴은 처음 봤지만 척 보니 알겠더라는 거죠. 이제 결혼 날짜 잡았다고 인사하러 왔구나 하는 것도 알겠다는 거죠. 그러나 제가 아무리 아는 척해도 여러분들을 저보다 더 잘 아시는 분이 계셔요. 누구셔요? 하나님이셔요. 믿으십니까? 그 하나님은 한 국가를 저울로 달아서 이 나라, 이 민족 이스라엘을 처벌하셔야 되겠다. 이제는 이 바벨론을 처벌해야 되겠다 하는 것을 아시고 가늠하시고 판단하시고 결정하시는 분이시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또 저와 여러분 각자 한 사람 한 사람 바로 우리의 모든 행동만 아니라 이 머릿속, 마음속 생각까지라도 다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셔요. 믿습니까? 이거 정말 밀고 믿고 알고 사셔야 되는 거예요. 특히 헌신에 있어서 내가 스스로 이만하면 됐지 그 수준으로 안 된다는 거예요. 남이 지켜 세워주는데 도취되는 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바로 그것입니다. 특히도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이 찬양의 사역, 여기 오늘 찬양 사역하는 이 분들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 찬양 그 자체, 우리가 각자 예배 시간에 부르는 찬양, 저는 제일 한심한 사람이, 죄송해요, 여기 해당되는 분 없기 때문에 제가 얘기, 찬양 사역하는 분들 중에 예배 시간 찬송을 대충 부르는 사람, 그게 정말 한심한 사람들인 거예요. 그렇잖아요. 내가 그래봬도 찬양 사역자인데, 근데 예배 시간에 부르는 찬송은 대충? 그건 안 되는 거죠. 누구보다 찬양에 깊이 빠져든 사람이고 찬양을 열심히 하는 사람이고, 그 찬양이 어떤 찬양이든지 누가 찬양을 받으시는 거예요? 누가 받으셔요? 정말 하나님 받으시는 거 맞아요? 어떤 사람들 보면 찬양이 하나님 받는 게 아닌 것 같은 분들도 있어요. 설마, 설마 있어요. 예? 저 사람의 찬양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게 아닌 것 같다. 그러지 않고야 찬양을 어떻게 저렇게 부를까? 찬양 시간을 외면할까? 그런 생각이 든다니까요. 찬양은 누가 받아요? 하나님이 받으셔요.
예? 뭐 이걸 치면서 부르든 휘파람으로 부르든 춤을 추며 부르든 하나님이 받으셔요. 그러니 이것을 대충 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 모든 성도들은 매일매일 하나님의 저울에 달리우고 있다 하는 의식을 잊지 말아야 돼. 오늘 나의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의 저울에 달고 계신다, 이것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저울에 달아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말하는 거예요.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이 의식 가운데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달아보시니 라는 이 의식 가운데 깨어서 찬양 하나를 해도 기도 한 줄을 해도 정성을 다해 최선을 다해 해야 된다는 거예요. 특별히 성경 전체를 보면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정성을 달아보시는 분인 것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의 저울에는 물질의 양을 달아보는 것이 아니라 정성을 달아보시는 거예요. 뭘 달아본다고요? 정성. 하나님의 저울에는 정성이라고 하는 것이 제일 무거워요. 예? 정성 없는 것은 예를 들어서 헌금을 해요. 액수가 많아서 정성이 있는 게 아니죠. 그렇죠? 우리의 형편과 처지에 맞춰서 최선을 다하는, 과부의 두렙돈을 귀하게 보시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저울에는 정성이라고 하는 것이 무겁다라고 하는 거예요. 천국 가는 길은 정성의 길이다 하는 말을 하신 목사님도 계셔요. 천국 가는 길은 얼마나 정성된 믿음을 기초로 해서 가는 것이냐, 바로 그런 얘기예요. 오늘 본문을 보세요. 그 정성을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오 절에 보니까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랬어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이것이 정성이에요. 사실 이건 이렇게 읽으면 안 돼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이렇게 읽어야 되는 거예요. 정성을 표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그 앞에 사 절 말씀에 이 기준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왜 이렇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해야 되는 기준, 그 대상이 누구니까? 뭐라고 그래요? 그냥 여호와도 아니에요. 오직 유일한 여호와. 할렐루야. 우리의 정성의 대상이 누구다? 하나님이다. 그러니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야 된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예요? 남김이 없다, 아낌이 없다. 그게 정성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하듯하는 그 정성으로 우리가 찬양도 하고 사역도 하고 봉사도 하고 섬기기도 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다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거예요.
우리의 정성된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이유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정성을 보이는 방법은 도대체 뭐겠느냐는 거예요. 첫째로 따라해 보십시오. 중심을 기울여 합니다. 중심을 기울여 합니다. 예, 중심을 기울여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은 속에 있는, 속에 없는 거칠애나 알랑거리는데 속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속아요, 안 속아요? 안 속아요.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니까. 예? 여러분들이 저한테 알랑거리면 저는 잘 속아요. 근데 하나님은 속아요, 안 속아요? 안 속아요. 창세기 십팔 장과 십구 장에 보면 손님 대접한 얘기가 나와요. 십팔 장에는 아브라함이, 예? 부지 중에, 예? 하나님의 천사 세 사람이 행객을 가장하고 왔어요. 지나가는 나그네 행색으로 왔단 말이에요. 그 손님을 대접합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향해 심판을 펼치러 가는 이 천사들이 아브라함을 지나가다가 아브라함의 간청에 못 이겨 물 한 모금이라도 목이라도 잠깐 축이고 가세요 하는 그 간청에 못 이겨 거기에서 대접을 받아요. 그 다음 십구 장에 보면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역시 이 천사들을 똑같은 사람들을 대접을 해요. 역시 이 롯도 자기가 간청을 해서 자기 집에 좀 들어오셨다 가시라고 그렇게 대접을 해요. 하나님의 사자라 알고 그런 것이 아니에요. 그들은 부지 중에 알지 못하는 중에 지나가는 나그네지만 대접을 해요. 그런데 이들은 그 대접에 있어서 중요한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어떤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바로 정성의 차이가 있어요. 최선의 차이가 있어요. 아브라함은 바라는 이상으로 최선을 다해 대접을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들이 지나가다가 잠깐 멈춘 걸음이에요. 목이라도 축일까 싶어서 멈춘 듯 싶어서 그들의 표정을 읽고, 아, 목이라도 좀 축이고 잠깐 쉬었다 가세요 라고 주저앉혔어요. 그리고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 이상으로 친절하게 위로의 말도 하고 발도 씻어주고 고운 가루를 가지고 빵을 굽기도 하고, 그것으로도 마음이 만족스럽지 않아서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잘 대접을 하는 거예요. 이들의 목적지는 원래 아브라함이 아니라 소돔 고모라에 심판을 내리러 가는 걸음이었지만, 심판을 내리러 가는 걸음이 얼마나 부글부글한 걸음이겠어요. 그런데 그 마음으로도 그 마음을 따뜻하게 온화하게 하셔서는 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빌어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너무 어이없어서 아내, 아내 사라가 밖에서 듣고 웃을 정도의 복을 빌었어요. 어떤 복이에요? 아기를 잉태하게 될 거다. 내년 이맘때 자식을 볼 것이다. 이게 너무나 어이없는 얘기라 밖에서 사라가 웃을 정도의 그 축복을 주셨다니까요. 그 이상이 아니에요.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거라 하는 이 확약의 말씀, 너의 씨가 앞으로 창대하게 될 거라 하는 축복의 말씀을 마음껏 쏟아부고 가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롯의 집에서는 그렇게 받지를 못했어요. 자기가 간청을 해서 집에 주저앉아 놓고는 기껏 대접한다는 것이 무화과로 떡 하나 신용만 내고 말아요. 소돔과 고모라가 불을 붙어 심판을 받을 때 그, 아, 그 사위들은 그 불에 타 죽어버리잖아요. 그 아내는 소금 기둥이 되어서 죽어버리잖아요. 그나마 이 아브라함의 기도 덕분에 자기와 두 딸의 생명을 구원받게 되지만은 그 구원이 온전한 구원이 되지 않잖아요. 다음 희망이 없어요. 그러고는 그 딸들로 하여금 시험에 들어서 모압과 암몬이 그 가운데 태어나게 되는 불행한 미래가 열리게 되어지더라는 거예요. 미래가 구겨져 버렸어요. 다음 소망이 없게 되었어요. 문제가 어디 있어요? 바로 중심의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기울여 보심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주, 지지난주 느헤미야서를 계속 상고하면서 새벽 시간에 살펴본 게 있잖아요. 기억. 느헤미야는 자기가 하나님 앞에 한 모든 일을 하나님 꼭 기억해 주세요 라고 기도를 해요. 그것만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이 사람들이 행한 이 악한 일을 하나님 꼭 기억해 주세요 라는 기도도 해요. 하나님이 저울로 달아보시고 다 기억하셔요. 그래서 중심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만사에 중심을 기울여 하느냐 안 하느냐, 바로 그것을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따라해 보십시다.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놓아야 합니다. 우선순위가 되죠. 하나님이 우선순위예요. 밥 벌어 먹고 사는 게 우선순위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그건 신앙 아니잖아요. 신앙은 뭐예요? 하나님이 우선순위예요. 여기 분명히 말씀하잖아요. 오직 유일한, 두 단어를 똑같이 사용했어요. 오직 유일한 그런 여호와란 말이죠.
유일한, 다른 건 뭐 필요 없어요. 견줄 만한 것이 없다는 거예요. 항상 우선순위 첫 번째라는 거예요. 사무엘상 일 장에 보면 제사장 엘리가 나와요. 그냥 제사장도 아니고 대제사장 엘리예요. 그런데 그가, 그가 가진 가장 큰 어리석음이 있어요. 그는 수십 년 신앙의 연조가 아니라 수십 년 사역의 연조를 가진 대제사장이에요. 그럼 뭐 합니까? 그는 하나님보다 자식이 먼저였어요. 그는 하나님보다 자식을 앞세웠어요. 자식들이 죄악을 짓고 있는 줄을 알고 사람들이 그걸로 수근수근거리는 줄도 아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모른 척 눈 감고 살아요. 왜? 하나님보다 자식들이 먼저니까. 그들을 자기들 죄 가운데 있도록 방치하는 어리석음 속에 살았다는 거예요. 그 이상 그는 그 자녀들이 전쟁터에 나가 있는데, 치열한 격전지에 나가 있는데, 아버지란 사람이, 부모란 사람이 그 자식을 위해 기도할 생각은 하지 않고 따뜻한 담벼락에 기대어 앉아서 꼬박꼬박 졸고 있어요. 아니, 자식이 전쟁터에 나가 있는데, 자식이 삶의 격전지에 나가 있는데 어떻게 잠이 와요? 그럴 수 없는 거지요. 하나님 앞에서 살지 않았기 때문에 가능한 태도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때를 분별할 줄 모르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 하나님 앞에 살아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 기도할 때를 모르는 거예요. 결국 어떻게 됩니까? 자식들은 그 전쟁터에 죽어버려요. 그렇게 애지중지하던 자식들이 하나님의 심판 아래 죽임을 당하고, 심지어 하나님의 언약궤도 빼앗기고, 그 소식을 전해들은 엘리는 졸며 자며 그 소식을 들었다가 그만 의자에서 거꾸러져서 목이 부러져서 그 자리에 즉사를 해요. 여러분, 두렵고 떨리는 하나님의 말씀이어서 죄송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을 기억해야 돼요. 다른 어떤 무엇보다 하나님이 우선이어야 된다. 저는 늘 제 자신에게 되뇌입니다. 명준아, 바쁘지 말자. 바쁘지 말자. 내가 내 가족들을 위해서 이 되뇌임을 이어가기도 하지만 여러분들을 위해서도 제 마음의 되뇌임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보다 더 먼저 하나님. 왜? 하나님이 뒷전이 될까 봐. 내가 너무 바빠서 하나님이 뒷전이 될까 봐.
여러분, 하나님 위에 바쁜 신앙 인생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보다 하나님이어야 하고 일보다 하나님이어야 하고 다른 어느 무엇보다 하나님 우선으로 살면 하나님이 반드시 그 정성을 보시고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따라해 보십시다. 제일 좋은 것을 드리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얘기를 한 김에 자기에게 가장 귀한 것, 제일 사랑하는 것, 내가 시간 없어서 계속 가려고 그러는데 너무 시끄러워서 자, 빨리 끄시고, 예, 고맙습니다. 아브라함에게 가장 귀한 것, 가장 사랑하는 게 뭐예요? 이삭이죠, 이삭. 나이 백 세에 얻었잖아요. 이 자식만큼 귀하고 좋은 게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거 달라 하시는데 그가 왜요? 라고 물었어요? 안 물었어요? 안 물었어요. 나중에 하면 안 될까요? 라고 물었어요? 안 물었어요? 안 물었어요. 왜? 하나님이 원하시니까. 하나님이 우선순위니까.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라고 말씀하실 때도 쉽게 그 본토 친척 아비집을 버려 자기의 전생을 드렸던 것처럼 이제 자기 자식도 기꺼이 드리는 거예요. 가장 귀한 거니까 가장 귀하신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정성을 보시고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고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시고 물질에도 부자, 믿음에도 부자가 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끼지 마셔요. 하나님께 드리는 것 아낌없이 드리면 그것이 우리에게 복이 될 때 엄청난 복으로 돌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한 가지만 더 따라해 보십시다. 힘을 다해야 정성입니다. 힘을 다해야 정성이 나타나는 거예요. 적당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대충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헌신제단 한다는데 그래도 찬양 한 곡 할 때 휘파람이라도 섞어 넣을 수 있는 그 마음이면 되는 거예요. 우리 안수 집사님들께는 정말 미안하지만 권사회와 안수 집사의 헌신 예배를 제가 순서를 바꿨어요. 제가 보통 강사 목사님을 모실 때 두 주일을 줍니다. 헌신 예배가 우리가 한 달에 두 개니까 이날이 좋으십니까? 이날이 좋으십니까? 물어요. 근데 다음 달 헌신 예배 때 영도교회 김영권 목사님을 제가 좀 오십사 했는데 삼월 십일일 날이 좋다는 거예요. 그날이 원래 안수 집사 헌신 예배잖아요. 제가 지난번에 재직 헌신 예배 때 안수 집사님들 하시는 거 봤거든요. 아니, 외부에서 강사 모신다고 그랬는데 그러면 돼요, 안 돼요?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아, 여기 지금 다 안수 집사님들만 계시는구나.
제가 그래서 순서를 바꿨어요. 권사님들 잘 준비했어요? 안 했어요? 아, 여기 다 권사님들 안 계시는구나. 권사님들 잘 준비하셨잖아요. 뭐 우리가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아, 그래도 저도, 예? 세상 말로 가오가 있지. 아, 그래도 노회에서는 제가 여기 신월제일교회에서는 제가 별것 아니지만 제가 노회 나가면 그래도 아, 김용준 목사님 뭐 이러는데, 예? 그래도 외부에서 후배 목사님 모시는데 제가 솔직히 얘기하면 안수 집사님 재단, 안수 집사님들 그, 그렇게 준비하는 헌신 예배 보이고 싶지 않아요. 죄송하게도 그래서 제가 권사의 헌신을 앞으로 해서 김영건 목사님 오실 때 하고 안수 집사는, 안수 집사님들은 헐값인 제가 설교하기로. 예? 죄송하지만 제가 그렇게 결정을 했어요. 주님의 교회의 영광을 지켜내기 위해서. 여러분, 적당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대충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특별히 찬양은 더욱 그래요. 저는 찬양대가 연심, 열심히 하는 거 너무 좋아요. 저는 코람데오 찬양단이 연습 열심히 하면 너무 좋아요. 연습 잘해야 돼요. 연습. 연습을 중요하게 해야 돼요. 왜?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니까. 찬양만 아니에요. 매주, 매, 매일 매주 정성을 다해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 생활, 헌신 생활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마음에 들면 모든 것은, 다른 것은 다 따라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면 엄청나게 주셔요. 우리 금요일 저녁에 오신 분들은 들었잖아요. 이삭에게 백 배를 줬어요. 백 배. 욥에게는 갑절을 줬어요. 갑절이 백 배보다 적을까요? 많을까요? 많아요. 갑절이 백 배보다 많은 걸 우리가 확인했어요. 왜? 이삭이 받은 백 배보다 욥이 받은 갑절 두 배가 백 배는 더 커요. 왜? 양 만 오천 마리, 소 이천 마리, 뭐 낙타 몇천 마리, 얼마나 더 많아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에요. 주고자 하면 아낌없이 남김없이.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기쁘신 하나님께서 마음껏 복을 주실 만한 아름다운 믿음, 아름다운 헌신의 신앙 인생들이 다 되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들이 과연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 사랑하는 믿음 마음으로 살고 있는지, 마음으로 돌이켜보며 결단합니다. 오늘도 코람데오 찬양단 시온 찬양대가 아름다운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헌신의 제단을 쌓습니다. 우리가 늘 이렇게 정성껏 준비하여 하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믿음과 신앙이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